예, 반갑습니다. 김봉만입니다. 자, 지난주 글로벌 증시 마감 현황 정리하고 이번 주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는 미국 시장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다 약세 마감했죠. 나스닥이 애플 주가 하락으로 인해 가지고 가장 많이 밀렸습니다. 1.9%, 2% 가까이 밀었고, 다우지수는 0.8% 하락 마감했고, 아울러서 뭐 홍콩이라든지 중국, 그리고 이제 우리 코스피는 0.6, 코스닥도 0.6% 동일하게 일단 하락 마감했습니다. 지난주는 그 아이러니하게도 지표가 좋게 나오다 보니까 금리 또 인상 우려감 때문에 미국 시장이 좀 눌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수 좋게 나왔죠. 그 다음에 ISM 서비스업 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지표가 좋게 나와서 일단 또 성장기 위주의 주가 하락이 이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울러서 이제 국제유가가 지금 또 돌발 변수가 되고 있죠. 의해 이제 복병이 지금 되고 있는데, 유가 상승이 지속되면서 시장을 좀 자극했고, 국채 수익률이 반등이 나왔고 환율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 상황이 좀 좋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개별 이제 또 이슈로 보게 되면 중국에서 미국을 또 건드렸죠. 대미 규제, 그러니까 애플 아이폰을 그 중국 공무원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사용을 지금 규제하는 그런 법안이 통과하면서 애플의 주가가 이틀 동안 6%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 무거운 주식이. 반면에 이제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지난주 엔비디아 때문에 또 이제 하락 마감했습니다만은 디램 글로벌 3위 업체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상당히 견조했습니다. 지난주. 요게 이제 미국 시장의 특징이다. 우리 시장 3전하고 일단 하이닉스가 미중 갈등 우려로 인해 가지고 하이닉스가 지금 금요일날 좀 하락 마감했는데, 지난주 나스닥이 제법 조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디램 반도체 글로벌 3위 기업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이틀 동안 거의 견조하게 마감했다. 요게 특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국내적으로 보게 되면 2차전지 대표주가 이제 반등 구간이긴 합니다만은 지난주 후반까지 좀 약세 마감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우리 시장도 반도체하고 2차전지 영향 때문에 주가가 좀 약세 마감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난 8월 달에 주가가 지금 반등 나왔던 요인이 뭡니까?
예, 잭슨홀 미팅 이후에 파월 발언이 좋게 나왔었고, 그 다음에 미국 국채금리가 하향 안정화 됐었잖아요. 원달러 환율도 안정화되면서 외국인들이 큰 물량 아닙니다만은 선물, 현물 일단 매수가 들어오면서 우리 시장 반등을 이끌었었고, 나스닥도 이제 그걸 기점으로 해가지고 제법 반등이 이제 많이 나왔었지 않습니까? 아울러서 이제 고용지표 둔화가 되면서 뭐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라든지 전체 실업률은 늘어나면서 지표가 안 좋게 나오다 보니까 금리 인상 우려감이 많이 좀 희석되면서 주가 지금 반등이 나왔는데, 이번 주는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ISM 서비스업 지수가 좋게 나오고 주간 신규 실업 수상 청구 건수가 예상치보다 하회하면서 예, 지표가 좋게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또 이제 하락 나오는 이러한 그 모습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번 주는 또 지난주는 그 실질적으로 이제 중요한 데이터는 8일날 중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나왔는데 인플레이션 지수가 7월 대비해서는 일단 플러스 전환됐거든요. 그거 외에는 사실 뭐 중요한 데이터는 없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이런 이제 우려감보다도 이번 주에 이제 이슈가 많이 좀 있지 않습니까? 요것도 제가 지난주에 공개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예, 이번 주가 그러니까 9월 들어서는 가장 중요한 일정이 지금 많이 이렇게 지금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요일 날 미국의 CPI, 예, 그래서 헤드라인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해서 한 3.4에서 3.6 정도 높게는 약간 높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중요한 것은 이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거든요. 예, 코어 인플레이션. 이건 지난달에 4.7에서 이번 달은 좀 낮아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4.3 정도. 예, 그래서 이 정도 수준만 일단 예상치 정도만 발표 기록을 한다 그러면, 예, 일단 9월 달에 이제 금리는 동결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예, 거기서 시장은 좀 안도의 반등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물론 이제 그 이번 주는 또 선물 옵션 동시 만기 주간이기 때문에 뭐 국내도 마찬가지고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금요일 날 동시 만기잖아요. 유럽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아마 파생 시장 영향도 좀 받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단 수요일 날 이 중요 미국의 CPI 발표하기 전까지는 그 전에 이제 뭐 화요일까지 좀 눌러준다 그러면 저점 매수 구간입니다만은 밀지도 않고 오르지도 않고 좀 어정쩡하게 현재 지수 기준에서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예, 이왕 기다린 거 뭐 수요일까지 지표 확인하고 접근하는 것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20날 그 FOMC 뭐 회의가 있습니다만 여기서 뭐 특별한 얘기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주만 잘 넘기면 전체적으로 예, 9월달 조정은 뭐 이번 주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단기 또는 저점을 기록하지 않겠나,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금리하고 이제 국제유가인데, 국제유가 이제 단기 지금 복병으로 지금 자리하고 있죠. 예, 유가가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언제요? 5월달 고점 돌파하면서 위쪽으로 이제 룸이 좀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기술적으로는 요 중간 트렌드 저항이죠. 여기가 요 저항입니다. 그러니까 월요일날 바로 음봉으로 이번 주에 좀, 예, 음봉 맞고 음봉으로 85달러를 이탈한다 그러면, 예, 추가적인 상승 제한적인데, 혹여라도 위쪽으로, 그러니까 위쪽으로는 룸이 남아있죠. 여기 이제 매물 공백 구간이어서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90달러를 돌파한다 그러면 약간 시장 참여자들이, 예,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 있기 때문에 종합지수가 이제 아래쪽으로 더 한번 흔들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근데 이제 지금 경기가 좋아지면서 급격하게 지금 회복이 되면서 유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아람코 상장이라든지, 그다음에 지난주 사우디아라비아가 100만 배럴 감산, 그다음에 러시아가 30만 배럴 감산 하기로 한 그 원인 때문에 지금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예, 이러한 이슈에 의해서 올라갔던 유가는 또 많이 못 갑니다. 예, 실질적으로 유가가 지금 계속 오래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오려 그러면 경기가 우선적으로 좀 좋아져야 되거든요. 이제 하반기에 이제 좋아지긴 합니다만은, 예, 그래서 만약에 위쪽으로 슈팅이 나온다면 단기적으로 주가 한 번 더 흔들릴 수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막 95달러 이상 가기 힘들 것이다. 어쨌든 단기적으로 유가가 지금 그 시장을 괴롭히는 그런 복병으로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유가의 이제 하향 안정화를 여러분께 체크하시고요. 예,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매물 공백 구간이죠. 예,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예, 106까지 일단 올라서게 되면 거기서 한번 얻어맞을 가능성도 높은데, 그 라인까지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번 달은 또 여기가 좀 지지가 될 거란 얘기죠. 예, 그러면 이제 환율과 주가는 반대로 움직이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가 지금 105 이상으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면서 106까지 간다 그러면 그때는 뭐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 시장도 단기적인 충격파는 한 번 정도 남아 있고요. 근데 그 이상 또 이제 돌파하기 힘들 거란 얘기죠. 하지만 일단 이 라인까지 올라서게 되면 이번 달은 직전 고점은 바로 안 깰 것 같아요. 예, 그걸 우리가 이제 예상한다 그러면, 예, 지수가 이제 위쪽도 아니고 현재 구간에서 추가적인 또 깊게 또 하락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예, 좀 더 그 박스권 가두리 장세가 지금 연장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을 일단 참고를 일단 하시고, 그 앞서 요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수급적으로 보게 되면 지금 고객예탁금이 이제 고객예탁금도 우리가 이제 지수 저점과 고점을 예단할 수 있는 그런 지표를 이제 볼 수 있겠는데, 현재 고객예탁금 자체는 현재 구간에서 더 축소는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51조 원 정도 초반이거든요. 예. 그렇다고 또 바로 또 그냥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는 그런 또 명분도 없고요. 예, 그래서 일단 고객예탁금 보게 되면 지수 하락은 제한적입니다만은 또 추가적으로, 예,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은 조금 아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만기까지 일단 지나가 봐야 된다. 그 이후에 이제 예탁금이 늘던지 아니면 뭐 거래량이 늘면서 주가 흐름이 좀 들어오는 움직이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거래 회전율도 지난주에 뚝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른쪽 보시면 거래대금이 그래도 한 13조 원, 뭐 14조 원 가까이 나옵니다. 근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거래대금이 지난주까지 7조 원에서 8조 원 그 사이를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올해 1월달하고 그다음에 5월달 지금 세 번째 많이 감소하는 구간이에요. 예, 코스닥 같은 경우는 로봇이라든지 뭐 AI 의료, 예, 그런 이제 테마주가 움직이면서 거래량이 좀 늘어나고 거래대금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결국 이제 움직이려면 일단 거래대금 거래량이 늘어나야 되는데, 이것도 일단 만기 지나가서 그때 뭔가 좀 시그널이 나오지 않겠나, 예, 그렇게 판단이 돼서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제 거래소보다는, 예, 코스닥이 조금 유리한 그런 국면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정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주 여러분들께서 이제 체크하실 게 뭐냐면, 일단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앞서 그 말씀드렸듯이 요게 이제 시장 예상치를 부합하는지, 예, 아니면 그 이상 또 기록을 할지, 요걸 일단 확인해야 됩니다. 저는 이제 뭐 보통 예상치를 이제 부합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만은, 요거 일단 수요일 날까지 일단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재차 반등이 나오고 있는, 예, 채권 금리하고 환율, 그 다음에 국제유가. 특히 이제 채권 금리는 요거는 저는 이제 그 추가적으로 지난 8월달 고점은 돌파 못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보통 이제 9월달은 미국이 물론 국채 발행도 있습니다만은 회사채 발행이 좀 보통 많이 있거든요. 연중에 4분기 앞두고 기업 입장에서는 좀 유동성을 좀 확보하기 위해서 회사채 발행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요 회사채 발행까지 끝나면 채권 금리는 좀 안정화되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겠고, 달러 인덱스 요거 지금 106선까지 일단 가는지 여부를 체크하시고, 예, 아까 국제유가 같은 경우도 90달러 돌파하게 되면 단기적으로 조금 시장에 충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상승 지속 여부를 좀 체크하시고요. 유가 일단 안정이 된다 그러면 조금 이제 안도 좀 반등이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음 이번 주까지 일단 체크를 하셔야 될 그 주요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다음 주에 일단 변화가 나올 것 같은데, 선물 옵션 동시 만기 이후에 외국인들의 뭐 선물이 됐던 뭐 현물이 됐던 그런 수급 변화가 지난주 대비해 가지고 좀 늘어나는지 좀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런다 그러면 지난주까지는 이제 코스닥의 그 테마주가 좀 강했는데 로봇 관련주 외에, 예, 요 외국인들이 좀 수급이 좀 늘어난다 그러면, 예, 거래소에 뭐 2차전지라든지 반도체, 뭐 제약바이오 요런 쪽으로 조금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만기 지나서 아니면 이제 뭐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외인들의 그 수급 변화를 좀 체크를 하시고요. 뭐 그래야 일단 코스피 거래대금 자체가 뭐 거래량도, 예, 증가를 할 테니까 이 부분 체크하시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난주에 단기적인 화웨이 일단 악재가 나오면서 좀 눌렀는데, 저는 이제 오히려 밀면 일단 좀 매수 기회라 보거든요. <clears throat> 어쨌든 단기적으로 지난주 박스권 하단까지 밀리고 나서 한 11만원 정도, 그 정도에서 일단 반등 여부가 좀 나와줘야 됩니다. 예. 삼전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반등 나오는 여부를 보시고, 2차전지 기술적으로 에코프로 BM이 금요일날 121선에서 살짝 반등이 나왔는데, 어찌됐든 간에 2차전지도 뭐 대표적인 성장주고, 예, 그렇기 때문에 121선을 깊게 깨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날 에코프로 BM이 121선에서 일단 기적 반등이 나와서, 네, 추가 반등 여부가 나오는지 이번 주는 2차전지가 뭐 강한 반등이 아니다 하더라도, 예, 최소한 뭐 종목별로 뭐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기준했을 때 막 5 내지 한 10% 정도 좀 반등이 나와줘야, 예, 그나마 단기적으로 일단 하방 경직은 확보를 해줄 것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는 거예요. 반등 여부를 일단 보시고, 로봇 관련주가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주 보니까 레인보우 로봇 같은 경우도 로고 핵심 장기 저항이거든요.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분티그 분봉을 보게 되면 단기성 매매가 좀 자금이 많이 들어옵니다. 예, 그래서 얘네들이 좀 꺾인다 그러면 뭐 2차전지, 반도체, 제약바이오 이쪽으로 좀 수급이 이동할 것이고, 또 지수가 움직이려면 요 4개 코스닥에서는 요 3개 섹터가 움직여야 됩니다. 아시겠죠? 만약 얘네들 안 움직인다 그러면은, 예, 일단 뭐 이번 주까지도 거래소 포함해 가지고 코스닥도 지수를 좀 눌러 놓겠다, 묶어 놓겠다, 이런 메이저의 의도가 지금 있을 수 있으니까, 예, 요 수급 이동 상황을 보시고, 만약에 로봇에서 꺾여서 그 자금이 어디로 먼저 움직이는지, 2차전지가 될 것이냐, 반도체가 될 것이냐, 제약바이오가 될 것이냐, 이 부분이 일단 관건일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9월 달도 이건 제가 뭐 두 달 연속 계속 말씀드립니다만은, 하반기까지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지금 롱 포지션을 일단 구축해 놨어요. 이미 7월부터. 예, 근데 단기적으로는 제가 9월 만기까지 계속 박스라고 일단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일단 이번 주까지는 전체적으로 제가 지난달부터 예상했듯이 박스권 가두리 장세가 예측이 되니까 아무래도 지수보다는 8월에 이어서 종목에 집중하는 전략으로 단기적으로 이번 주까지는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해 나가시고, 좀 중장기적으로 하반기 일단 지수가 현재 구간 대비해서 이쪽에 룸이 좀 많이 남아 있으니까 예, 그 중기 종목은 만약 이번 주까지 지수가 눌러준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비중 타이밍 조절하시면서 저점에서 좀 모아가는 전략은 크게 무리가 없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 이번 주 전략 말씀드리고요. 예, 저는 오늘 3시 40분 장 마감하고 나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